전 세계 식탁에 대한민국을 올리자. 오직 음식만을 보고 걸어온 한길. 고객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아무도 시도하지 않은, 누구도 생각하지 않은 음식에 대한 마음 하나로 모인 사람들이 만드는 한식의 세계화. 미미식품이 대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창립한 미미식품. 삼십팔 년의 시간들이 만들어낸 정성, 그리고 엄마의 마음을 꼭 닮은 음식. 오늘도 한국을 담아 올릴 수많은 메뉴 개발을 비롯해 독보적인 경험과 노하우로 대한민국을 세계인의 식탁에 올리고 있습니다. 미미식품 기술연구소를 두어 지속적인 연구개발 투자로 많은 연구진들이 모여 쌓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빠른 시일 내 주문 개발이 가능하고 대량 생산부터 소량 생산까지 가능합니다. 신속한 제품 개발뿐 아니라 해썹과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등이 인증된 공장에서 만들어진 제품은 위생적이고 독창적이며 해외 시장 진출을 목표로 제품을 개발하여 스프 제품 이 년, 상온 냉동 소스 제품 일 년 등 유통기한을 늘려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연구 개발을 통해 해외 진출을 목표로 하는 클라이언트의 고민을 덜어주었습니다. 개인이 만든 소스 또한 제품화시키는 기술로 경쟁력 있는 고객 맞춤형 제품을 개발합니다. 또한 고객과의 끊임없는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협력하고 교류하여 시대 트렌드에 맞는 메뉴를 만들고 있습니다. 맛을 넘어 미래 소재의 개발을 통해 먹는 것이 곧 건강이 되도록 사람뿐 아니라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으로 한국의 맛과 지혜가 세계인의 식탁 위에 올라갈 때 미미식품이 함께하겠습니다. 미미식품.